안녕하세요. 진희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2015학년도 수능이었고 이것도 약간 좀 유명세를 탄 문제였죠. 그 당시 헷갈려하는 친구 많았기 때문에 지금은 많이 본 친구들 있을 것 같아서 우리 같이 확인하면서 답이 어떤 건지 체크해 볼게요. 먼저 제일 처음 보니까 글의 소재가 뭔지는 보여야겠지. 서두에 소재 나와야 되고 가보자. 그 개념. 근데 어떤 개념? 인간이 다수의 일을 한 번에 한다는 개념. 이 개념이 has been 연구되었어. 심리학자들에 의해서 1920년대 이후로 쭉 연구되었어. 그렇긴 했지만 but 뒤에 보니까 용어 멀티태스킹이라는 말은 존재하지 않았어. 1960년까지는 없었대. 한마디로 원래부터 다수의 일을 한꺼번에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연구는 있었지만은 중요했던 우리 소재 멀티태스킹 이런 말이 쓰인 거는 1960년대 이후부터 쓰였다. 이 얘기죠. 계속 갈게요. 뒤에 보니 그 말이 사용되었대. 뭐 하기 위해서? 컴퓨터 묘사하기 위해서, 인간을 위해서가 아니라 라고 한 다음에 그 당시를 돌이켜 보면은 10MHz라는 그 컴퓨터의 속도가 너무나 빨랐어. So fast. 그럼 so 등장한 순간 약간 예측할 수 있어야겠죠? 뒤에 that이 있겠구나. 그럼 계속 가볼게. 너무나 빨라서 that 뒤에 보니 새로운 말이 필요한 거죠. 묘사하기 위해서. 그 컴퓨터의 능력. 근데 무슨 능력? 다수의 일을 빠르게 수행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묘사하기 위해서 새로운 말이 필요했어. 아, 그럼 그 새로운 말이 바로 아까 나왔던 멀티태스킹 그 말이겠구나. 예측 가능하고요. 계속 가볼게. In retrospect. retro가 원래 거꾸로의 뜻이니까 되돌아보면은, 즉 그 당시를 한번 우리가 회상해 본다면은 그들이 아마도 만들었죠. 아주 형편없는 안 좋은 선택을 했대. 왜 그러한지 for 뒤에 보니까 그 표현, 우리 소재였던 멀티태스킹 이런 말은 is 본질적으로 deceptive. deceive가 원래 속이다의 뜻이기 때문에 속이는, 기만하는, 잘못된 게 되겠죠. 한번 그 당시를 보니까 다시 보니 그 멀티태스킹 이런 표현은 뭔가 잘못된 거였대. 본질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였고요. 왜 그러한지 뒤쪽 가서 보니까 멀티태스킹이라는 것은 is about 관련돼 있어. 뭐랑? 다수의 업무가 alternately, 얘 뜻 반드시 확인하시고 번갈아서 이 뜻입니다. alternately. 그럼 보니까 멀티태스킹이란 말은 관련된 건데 다수의 일이 번갈아서 sharing, 공유하고 있어. 하나의 그 resource, 자원을 공유하고 있는 거래. CPU라는 그 컴퓨터의 어떤 원천 같은 게 있겠죠? 그 자원을 지금 번갈아 공유하고 있는 게 원래 멀티태스킹인데 but 뒤에 보니까 in time, 시간이 지나면서, 한마디로 이윽고 이 뜻입니다. 시간 지나면서 이윽고 그 맥락이 was flipped, 뒤집혔어. 아예 그 문맥이 뒤집히게 돼가지고 and 다음 보니 그것이 became interpreted, 그 말이 해석이 된 거죠. 뭐 하는 것으로?
의미하는 건데 다수의 업무가 being done, 이루어져. 근데 어떻게? 동시에 이루어지고 있죠. by one resource, 하나의 원천, 하나의 자원, 즉 하나의 인간에 의해서 동시에 작동하는 걸로 해석이 돼버렸대. 다시 가볼까? 원래 멀티태스킹, 얜 뜻이 뭐였다? alternately, 번갈아 하는 거였어. 두 가지 업무를 또는 다수의 업무를 번갈아 하는 게 원래 멀티태스킹인데 시간 지나면서 뜻이 바뀌어버린 거죠. 뭘로 바뀌었어? 동시에 하는 걸로 뜻이 바뀌어버렸대. 근데 이 뜻이 바뀐 게 보니까 deceptive, 뭐 한 것이라고? 잘못된 거고 뜻을 속이고 있는 거였죠. 이 뜻이었고요. 그럼 계속 가보자. 뒤에 보니까 그것이 was a clever turn, 아주 교묘한 전환 되겠죠. 어구의 전환이었고 그렇게 바뀌어버린 그 어구의 전환이 that is misleading, 우리로 하여금 오해를 불러일으키고 잘못 우리 이끄는 거니까 오해의 소지가 있는 그런 어구의 전환이었어. 이게 왜 오해의 소지가 있는지 for 뒤에 보니까 심지어 컴퓨터들도 can process, 처리할 수 있는데 오로지 한 개의 코드만 처리할 수 있죠. At a time, 한 번에. 즉 컴퓨터도 원래 한 번에 simultaneously, 동시에 하는 게 아니고 한 번에 한 가지만 해. 한 가지만 하고 있는데 이게 시간 지나면서 동시에 하는 걸로 바뀌어버린 거야. 바뀌어버렸고요. 그럼 계속 가보자. When 다음 보니 그들이, 그 컴퓨터들이 multitask 할 때 그들은, 컴퓨터들은 스위치 바꾸고 있는 거죠. Back and forth. 앞뒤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거래. 뭐 하면서? Alternating. 아까 뜻 확인했죠? 번갈아 하면서. 근데 뭐를 번갈아 해? 그들의 그 관심을 until 뭐 할 때까지? 두 가지 업무가 다 이루어질 때까지 그들의 주의 집중을 번갈아 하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이게 multitask야. 그럼 한마디로 동시에 하는 게 아니고 번갈아 하는 게 원래 multitask인 건데 뒤에 보니까 그 속도, 어떤 속도? 컴퓨터가 with which 뒤에 보니 컴퓨터가 태클, 다루고 있죠. 다수의 업무를 다루는 그 속도가 빈칸 나온 다음에 that 뒤에 보니 모든 것이 한 번에 발생한다는 빈칸. 그럼 보니까 모든 것이 한 번에 발생한다. 이건 사실인 거야, 사실이 아닌 거야? 사실이 아니었죠. 아까 이것은 deceptive, 속이는 개념이었고 게다가 우리를 misleading, 오해하게 하는 개념이었죠. 딴 건 몰라도 빈칸에 써야 될 말이 fact, 사실이라거나 아니면 가설 안 되고요. conviction, 신념 같은 건 안 되겠죠. 그럼 들어갈 수 있는 게 바로 빈칸 앞에 illusion, 환상, 착각이나 myth, 잘못된 신화 가능하지. 얘까진 가능해. 둘 다 가능한데 마지막 쉼표 뒤에 보니까 그래서 comparing, 비교하는 건데 컴퓨터와 인간을 비교하는 것이 can be confusing, 우리에게 혼란을 주게 되었대. 이러한 잘못된 개념이 사라진 거야, 남아있는 거야?
남아있는 거죠. 이 말까지 확인할게요. 잘못된 개념이 아직까지 남아있다. 이런 말 돼야 되는데 1번에 myth 나쁘지 않습니다. 이게 물론 일반적인 신화도 가능하지만은 신화는 실제로 있는 이야기 아닐 수 있기 때문에 거짓된 신화의 느낌도 있고요. 거짓도 가능은 한데 앞에 가서 보니까 expel, 얘 뜻이 뭔가요? ex가 원래 out, 바깥쪽이고 pel이 밀다의 뜻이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미는 거. 추출하다의 뜻입니다. 축출하다. 다 쫓아버리는 거야. 축출을 쫓아내는 거. 그럼 이러한 잘못된 신화를 쫓아내가지고 인간과 컴퓨터 비교하는 게 헷갈리게 하였다. 말이 안 되죠? 신화를 부추긴 거지 축출한 게 아니겠죠. 이것 때문에 안 되고요. 그 다음 2번 집어넣어 보니까 그 속도. 근데 어떤 속도? 컴퓨터가 다수의 업무를 처리하는 그 속도, 그 빠른 속도가 feeds the illusion, 환상을 부추겼대. 환상한테 먹이 주는 거니까 환상 부추겼어. 어떤 환상? 모든 것이 동시에 발생한다는 환상을 부추겨서 그래서 인간과 컴퓨터 비교하는 것이 더욱더 혼란을 주게 되었다. 2번 가능하죠. 답 그래서 2번이구나. 고르면 되고 혹시 모르니까 3, 4, 5 뜻은 확인해 줄게요. 자, 3번 가서 보니 뭐라 했는 거 아니? conceal, 감추었대. The fact, 사실을 감추었는데 지금 뒤에 나온 건 사실이 아니었죠. conceal도 안 되고 사실도 안 되고요. 4번 가서 보니까 입증해 주었대. 어떤 가설? 모든 게 동시에 발생하는 가설을 입증했다. 가설 아니었고요. 5번 가서 보니 blur. 우리도 포샵할 때 왜 blur 처리 들어봤죠? 뽀얗게 하는 거, 즉 흐릿하게 하는 거. 그럼 신념을 흐릿하게 하고 신념을 가리다. 그 뜻입니다. 신념도 안 되고 가리는 거 역시 아니었죠. 답 그래서 2번이구나. 체크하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그럼 이 지문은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